SBS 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수익의 문을 열어주는 비밀번호 사팔사팔. 지금부터 시장의 핫 종목들의 살 때와 팔 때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묵직한 한방의 소유자 이동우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시장에 관심이 집중된 핫 종목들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켐트로닉스입니다. 자, 이번 주 켐트로닉스가 삼성전기와 유리기판 상용화 기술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강세를 기록하면서 신고가 랠리를 펼쳤습니다. 과연 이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지금은 매수 타이밍일까요? 아니면 매도 타이밍일까요? 이동우 대표님의 투자 의견 바로 확인해보죠. 하나, 둘, 셋. 네, buy 들어주셨는데 더 오를 거라고 보시는 걸까요?
네, 일단 기술적으로는 뭐 기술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삼성전자가 이제 기존의 유기 인터포저에서는 이제 미세화된 후공정을 감당할 수 있는 부분들이 한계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실리콘 인터포저나 유리기판으로 넘어가면서 후공정을 최대한 네, 뒷받침해줄 배경을 만들어줄 셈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의 유리 제어 기술이나 켐트로닉스의 식각, 예, 디스플레이 식각 기술이 꼭 필요한 예, 존재인데요. 이십육 년의 양산 계획이라서 예, 전체적으로 이제 아직 테마성에 좀 가깝긴 하지만 중간중간, 중간중간 이제 조정은 좀 불가피해 보이긴 합니다.
네.
하지만 이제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이제 최근에 다시 반등이 나온 만큼 당분간 상승 추세가 조금 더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럼 주가 전망은 좀 어떻게 될까요?
차트적으로도 지금 나쁘지 않은 상태인데 최근에 이제 박스권을 돌파한 이후에 이제 쉬어가는 자리를 좀 보여주고 있어서 최근 박스권을 돌파한 그 라인 자체가 이제 지지 라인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 지지 라인 통해서 추가적인 급등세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최근 반도체주의 조정 국면 속에서도 켐트로닉스와 같은 유리기판 관련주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유리기판 관련주 좀 말씀해 주신 대로 단순 테마로 좀 접근을 해야 될지 아니면 성장성에 주목해야 할지 고민스럽기도 한데요. 앞으로의 전망과 함께 또 관련해서 top pick 종목이 있다면 함께 좀 전해주시죠.
네, 일단 유리기판과 연관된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오엘이디 쪽에서 기술력과 양산이 좀 필요한 부분인데요.
네.
아직은 좀 시간적으로는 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선익 시스템을 이제 top pick으로 좀 보고 있긴 한데요. 어, 유리기판 쪽에서의 박막봉지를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오엘이디 등 에, 새로운 공법이 적용되는데 양산이 이제 이 분기부터 시작이 되었고 애플이 이제 이 제품을 사용 시에 또 다음 주에 이제 아이패드 출시가 되는데 오엘이디를 확장해서 에, 아마 제품을 출시하게 되게 되면 제품 확대로 인한 매출은 더 커지게 되고 그걸 선익 시스템이 가장 큰 수혜를 받게 돼서 선익, 선익 시스템을 top pick으로 꼽고 있습니다.
음.
네, 주목해 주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이 쏠렸던 핫 종목 만나볼까요? 두 번째는 엘에스에코에너지입니다. 자, 엘에스 전선 아시아에서 사명을 바꾼 엘에스에코에너지 주가가 고공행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오십 퍼센트 급등하는 등 매서운 상승 기세를 뽐냈는데요. 자, 먼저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던 배경부터 좀 살펴볼게요.
네, 일단은 노후화된 전력망 교체와 해상풍력 그리고 데이터 센터 건설 등의 전력 사용량 증대로 인해서 실적이 좋아질 것이란 전망들이 아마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최근 사월 말에 이만 원대였던 주가가 삼만 사천 원대까지 급등을 했고요. 전력 케이블 고객사 범위를 베트남 전력청에서 이제 유럽 전력청까지 확대하게 되면서 일 분기 실적도 전년 대비해서는 매출액은 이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은 팔십사 퍼센트 증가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서 그게 이제 상승 배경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엘에스에코에너지가 계속해서 이유 있는 질주를 보여줄지 아니면 단기 급등으로 인해서 쉬어갈지 매수와 매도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명쾌한 대응 전략 전해주시죠. 하나, 둘, 셋. 네, 역시 buy 들어주셨는데 계속해서 좀 전망이 좋을까요?
뭐 최근에 이제 박스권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세도 좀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은 베트남 내의 일 위 전력 케이블 업체인 엘에스에코에너지가 베트남 내에서 희토류 생산량과 이제 해상풍력 발전 용량 확대 계획을 고려했을 때는 오랜 기간 성장 동력이 이제 하나 더 갖춰졌다라고 보여지고요. 당분간 우상향 추세도 그로 인해서 조금 더 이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이번 주에 이제 지난주와 이번 주에 급등을 조금 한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진입하시는 것보다는 삼만 원대 이하로 조정이 진입, 조정이 되면 진입하시고 단기 고가 추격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성급한 추격 매수는 주의하라는 말씀해 주셨고요. 계속해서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자, 최근 미국 암학회죠. 에이에스씨오를 앞두고 관련 바이오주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역시 항암 신약 임상 결과를 공개할 예정인데 기대감에 강세를 보여주기도 했죠. 그렇다면 지금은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매수 적기일까요? 아니면 매도 기회일까요? 이동호 대표님의 투자 의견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buy를 또 들어주셨는데 뭐 더 오를 거라고 보시는 걸까요?
근데 뭐 회사적으로는 문제가 없고요.
음,
뭐 이미 여러 차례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는 이제 강조를 했던 종목인데요.
네.
뭐 이중항체로 이제 신약을 개발하려다가 최근에 에이디씨까지 결합한 신약 파이프라인 발표들이 올해와 내년 초까지 많이 몰려있는 상황이라서 기대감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자리고요. 에이비엘 같은 경우는 에이비엘 이공이는 이제 고형암이나 림프종으로 상반기 내 임상 데이터가 발표될 예정이고, 그리고 삼공일은 파킨스병, 그리고 연말 일상까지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에이비엘 공공일 담도암이나 대장암으로 연말에 공개될 예정인데 주가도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사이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데 이 박스권을 돌파 시에는 작년 최고가인 삼만 사천 원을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충분히 보여집니다.
네, 에이에스씨오는 주요 파이프라인 임상 데이터 공개와 함께 기술 이전 등의 논의가 진행된다는 점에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콘퍼런스와 함께 글로벌 제약바이오 산업의 최대 행사로 꼽히곤 하는데요. 이 빅 이벤트를 앞두고 관련주 역시 연일 들썩이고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가장 주목하는 바이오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리가켐 바이오인데요.
음, 네.
리가켐 바이오는 이전에 사명이 이제 변경이 된 레고캠 바이오였습니다. 그래서 고형암이나 림프종 대상 임상 결과를 발표할 예정인데 앞서서 말씀드렸던 에이비엘 바이오와 항체를 결합한 에이디씨 파이프라인을 공개, 동시에 공개할 예정인데요. 레고캠 바이오가 사만 원대, 리가켐 바이오가 이제 사만 원 이하대부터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추천드린 후에 큰 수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난 사월에 에이에이씨알 그리고 이번에 에이에스씨오를 통해서 주가도 만개할 모습이고요.
네. 음.
에이디씨의 원천 기술 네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특허를 가질 정도로 에이디씨의 초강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전 세계적으로도 에이디씨 기업 중에서는 기술력으로는 원투탑급 정도로 업체로 의존도가 높아지게 되는데 최근 에이디씨 기술 자체가 너무 의존도가 높아지게 되면서 주가도 최고가를 다시 돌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top pick 종목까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더 자세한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필살기를 통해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종목도 만나볼까요? 바로 빙그레입니다. 최근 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는 등 초여름 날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저는 요즘에 아이스크림에 손이 절로 가는데요. 자, 올때 메로나라는 유행어 알고 계시죠?
처음 들어보긴 하는데
<laughs> 네, 저는 참 메로나가 즐겨 먹는 아이스크림인데 대표님께서는 그럼 어떤 아이스크림 좋아하실까요?
네. 저는 투게더 좋아합니다.
투게더.
네, 함께 먹는 거.
함께 먹는 거.
네.
<laughs> 다음에 그러면 투게더 다 같이 제작진들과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 아이스크림 인기가 해외에서도 정말 뜨겁다고 합니다. 빙그레 효자 상품 메로나에 이어서 바나나 맛 우유까지 입소문을 타고 꼭 먹어봐야 할 한국 음식으로 떠올랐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K 문화에 대한 관심들이 여러 분야로 이제 나눠지고 있고 확대되고 있는 분야, 어, 부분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어, 관심도가 이제 아이스크림 수출 상승세까지 이어지게 만들면서 빙그레는 창사 이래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K 아이스크림 지난해 상반기 수출 물량이 최근 십 년 사이에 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를 나타냈고 대표적인 유가공 업체인 빙그레는 전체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에, 대표적인 업체이죠.
네.
전년 매출은 백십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백팔십오 퍼센트가량 상승한 실적을 좀 발표를 했고요. 특히 메로나는 전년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 이상 신장률을 보였고 바나나 우유 같은 경우도 에, 전년 대비해서 예, 국내 가격이 인상을 한 것과 더불어서 중국과 북미 예, 중심 중심의 수출도 양호한 모습을 좀 보이게 됐는데 K 대표적인 여름 간식으로도 아마 등극한 모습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참 대단한 것 같은데요. 본격적인 여름 성수기를 앞두고 빙그레 주가가 계속해서 투자자들을 빙그레 웃게 할 수 있을지도 참 궁금합니다. 지금은 매수 적기일지 매도 적기일지 이동호 대표님의 의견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buy 들어주셨는데 빙그레 웃을 수 있을까요?
네, 웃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은 아이스크림 주식 자체가 이제 보통은 삼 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 피크가 좀 이어질 수 있다라고 통상적으로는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수출 중간세가 이제 눈에 띄게 급등을 했지만 안정적인 내수 실적이 뒷받침, 뒷받침되어 있다라는 부분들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같습니다. 그래서 쉽게 급락이 잘 나오지 않는 점도 이제 예상을 하실 수 있고요.
네.
사월 중순에 오만 오천 원이었던 주가가 최근에 이제 칠만 이천 원까지 오르면서 조정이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육만 팔천 원에서 한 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의 조정 부분에서는 진입이 가능하고요. 일 차적으로는 팔만 오천 원까지 상승 추세를 조금 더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동호 대표님의 의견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필살기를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You thought nothing could surprise you. You thought you'd seen everything, but you never saw me coming. All eyes on me. Ready or not, I'm making waves. Ready or not, you can't escape. Ready or not, I'm on my way. You can't stop what I got. Ready or not, ready or not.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